어제와 오늘 나온 대통령과 정당의 지지율 살펴보고 난 뒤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문재인 대통령과 여당의 지지율이 하락세인 가운데 어제 나온 한 여론조사에서 문 대통령에 대한 부정평가가 긍정평가를 앞질렀습니다. 리얼미터 조사인데요. 문 대통령의 지지율 조국 전 법무부 장관 사퇴 이후 최저치로 떨어진 것이라고 합니다. 7월 셋째 주 문재인 대통령에 대한 국정수행평가와 관련된 내용입니다. 긍정적인 응답이 44.1%로 전주보다 4.6% 하락했습니다. 부정적이라는 응답 전주 46.5%에서 51.7%로 증가하면서 긍정적인 응답이 부정적인 응답보다 7.6%가 적었습니다. 오차범위 밖에서 이렇게 큰 차이가 난 것은 거의 20주 만에 처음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정당 지지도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민주당의 지지율 지난주보다 이번 주 4% 넘게 떨어지면서 35.4%를 기록했습니다. 통합당의 지지율을 보면은요. 지난주 20%대에서 이번 주에는 31.1%로 1.4%포인트 올랐습니다. 두 정당의 지지율 차이는 4.3% 차이입니다. 단 민주당이 떨어진 것만큼 통합당이 가져가지는 못한 그런 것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TBS의 의뢰로 리얼미터에서 조사를 했습니다. 지난 13일부터 15일까지 실시를 했고요. 표본 오차 플러스 마이너스 2.5%포인트 차이입니다. 그러면 다른 여론조사 하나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갤럽에서 오늘 발표한 여론조사 내용인데요. 7월 셋째 주 문재인 대통령에 대한 국정수행 지지율입니다. 지지율 긍정적인 평가가 46%로 지난주보다 1%포인트 떨어졌습니다. 부정적인 평가는 44%에서 이번 주 43%로 역시 1%포인트 떨어졌습니다. 긍정적인 평가와 부정적인 평가의 차이 3%포인트 차이가 나는데 일단 긍정적인 평가가 계속 하락세라는 부분 시청자 여러분께서도 눈여겨봐 주시면 되겠습니다. 정당 지지도도 보도록 할게요. 7월 둘째 주 더불어민주당 지지율 40%에서 셋째 주 38%로 2%포인트 떨어졌습니다. 통합당의 지지율은 20%에서 21%로 1%포인트 상승했습니다. 두 정당 간 지지율 격차는 17%포인트 차이가 납니다. 이외 정의당 지지율 조금 올라간 게 눈에 띄기는 합니다. 한국갤럽의 조사고요. 지난 14일부터 16일까지 실시가 됐습니다. 표본 오차 플러스 마이너스 3.1%포인트입니다. 자, 이렇게 설명을 드렸는데요. 아무래도 두 분과 좀 자세하게 짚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평론가님께 좀 여쭤볼게요. 대통령과 민주당 지지율은 계속해서 하락하고 있고 통합당은 조금 올라갔는데 그 원인부터 좀 분석을 해주시죠.
네. 사람의 뇌는 마지막 고통을 기억한다 이런 말이 있거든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아무리 고통스러운 항암 치료를 받았다 하더라도 마지막에 수술이 견딜만 하면 아, 충분히 내가 이 고통을 견딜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죠. 그게 우리 사람의 뇌의 본성에 가까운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뭐 정치의 영역도 비슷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문재인 대통령 지지율이 올라갔던 가장 큰 원인은 코로나19 극복을 잘하고 있다, 이런 것에 관한 국민들의 평가였었거든요. 근데 그 평가들이 지나고 난 다음에 남북 공동연락사무소, 문재인 정부의 가장 큰 사실 성과라고 할 수 있었던 부분, 한반도 평화정착에 관한 부분에 대해서 국민들이 좀 실망감을 가질 만한 그런 사건이 있지 않았습니까? 그 다음에 부동산 정책에 관한 실망감도 좀 있고요. 그리고 최근에는 이제 박원순 서울시장 성추행 의혹이 터지고 나니까 당연히 평가가 좀 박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그러니까 마지막의 고통이 굉장히 크게 받아들여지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고요. 특히 이제 30대 여성 지지율이 많이 큰 폭으로 떨어졌거든요.
네.
이거는 아무래도 부동산 문제에 있어서 가장 예민한 층이 30대일 수밖에 없고요. 특히 여성들이 아이 교육 문제부터 시작해서 부동산 문제에 굉장히 민감한 이슈일 수밖에 없다. 그리고 박원순 전 서울시장의 성추행 의혹도 역시 마찬가지로 한 30대 그리고 여성들이 가장 예민해서 할 만한 주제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그런 부분들이 국정운영 지지도에 반영이 된 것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네. 코로나 방역 성과에 힘입어 올랐던 이 대통령과 여당에 대한 지지율, 이제 부동산 문제라던가 박원순 전 시장 관련 내용 등등으로 하락한 것으로 그렇게 분석이 되고 있다 말씀을 해주셨는데, 방금 리얼미터 여론조사 앞선 조사 잠깐 저희가 설명을 드렸습니다만 민주당과 통합당의 지지도 격차가 상당히 좁혀졌습니다. 이 부분 소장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의미 없습니다. 통합당이 잘해서 올라간 것도 아니고요.
네.
통합당의 어떤 새로운 정책이라든지 아니면 새로운 지도자가 나와서 국민의 마음을 움직인 게 아니잖아요. 이거는 반사이익이라고 보여집니다. 민주당이 아까 우리 김성환 평론가님께서 잘 설명해 주셨듯이 여러 악재들에 대해서 대처를 잘하지 못했다.
네.
아, 민주당 실망스럽다. 그래서 그냥 1점 몇 퍼센트 올라간 건데 그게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별다른 의미가 없는 것이고 떨어지지 않은 것이 큰 의미가 있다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저는 우리 김 평론가님께서 그 떨어진 원인에 대해서 잘 말씀을 해주셨지만 저도 민주당 지지율이 떨어진 이유에 대해서 한 가지만 좀 덧붙이면은요.
네.
본인들이 지금까지 소중하게 간직하고 지켜왔던 가치와 정체성을 잃어버렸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공정, 정의, 약자 이런 것들이 지금까지의 민주당의 가장 큰 가치였거든요. 그런데 역순으로 말씀드려볼게요. 박원순 전 시장 사망 사건, 윤미향 씨 사건, 조국 사건 이런 것들 속에서 과연 이 민주당과 집권 세력이 정의로우냐, 공정하냐, 약자를 대변하는 그런 정당이냐라는 것에 대한 근본적인 회의를 국민들이 하기 시작을 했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국민들이 가장 싫어하는 분들은요, 정치인들이 교만하고 오만한 겁니다. 가장 국민들에게 상처를 준 거는 이해찬 대표가 그 질문한 기자에게 욕설을 하고 노려보고 교만한 모습으로 그렇게 째려보고 그 이후에 사과하지 않은 모습에 대해서 아, 이 정권, 이 민주당 정말 큰일 났구나. 우리가 옛날에 생각했던 그 민주당이 아니다 라고 판단을 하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무리 민주당과 문재인 대통령께서 다른 정책 등을 통해서 분위기 반전, 지지율 반전을 이끌어내려고 해도 이렇게 기본적으로 국민들에게 마음에 상처를 줬기 때문에 지지율을 다시 올리는 데는 상당히 어려움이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마지막으로 하나, 지금 대통령 지지율이 대략 한 44% 정도 나오시는데 30%로 가면 저는 레임덕의 시작이다.
네.
그러면 국정 운영 동력이 상당히 떨어질 것 같다. 여권에게는 상당히 힘겨운 아주 어려운 시절이 도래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려요.
네.
뭐 말씀하신 것처럼 굉장히 뼈아픈 지적해 주셨고요. 정부 여당이 저런 지적에 귀를 기울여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악재는 늘 있어요. 악재가 없이 어떻게 정치를 할 수 있겠습니까? 굉장히 많은 일들은 정치가 겪어야 되는 것이고요. 그걸 어떻게 극복하느냐, 이 극복하는 태도가 오히려 더 중요한데, 민주당이 적기에 이 문제들을 처리하는 과정이 있었는가, 그리고 그런 과정들 속에서 얼마나 책임 있는 모습을 보여줬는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국민들은 좀 박하게 평가하고 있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이 시야의 관점을 좀 바꿔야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민주당의 어떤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자기 정체성이나 이런 곳에 있어서의 어떤 혼란이나 아니면 거기서 느껴지는 뭐 상실감, 이런 부분들을 좀 과대해석하고 있는 것 아닐까.
네.
자신들도 중요하지만 정치를 하는 목적은 국민을 바라보고 정치를 하는 것인데, 그러니까 국민은 어떻게 이걸 평가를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조금 더 민감하게 반응할 필요가 있다.
네.
예를 들면 박원순 전 서울시장과 관련돼서 뭐 지금 이제 이해찬 대표 발언 말씀해 주셨지만 뭐 발언에 대해서는 평가가 좀 엇갈릴 수 있다고 보는데요. 예를 들면은 박원순 전 서울시장 영결식이 끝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민주당이 첫 입장을 내놓을 때, 그때 이해찬 대표가 그때 확실하게 자기 모습을 드러내고 확실한 사과하고 이걸 어떻게 더 이런 일들이 발생하지 않도록 하겠다라고 하는 좀 믿음을 줄 필요가 있었을 텐데, 한 타임이 또 늦었단 말이에요. 이른바 대독사과라고 해서 대변인을 통해서 사과하는 이런 일들을 보여줬기 때문에 그런 모습들이 책임 있는 모습처럼 비치지 않을 가능성이 있다는 거고요.
네.
부동산 문제에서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사실은 그동안에 제대로 정책이 먹히지 않았다는 것을 솔직히 고백할 필요도 저는 있었다고 생각하고요. 먹히지 않았던 부분에 있어서 답이 없어서 그렇게 하지 못했던 게 아니라 답은 있었는데 여러 가지 부작용이 걱정이 돼서 못했다고 솔직히 고백할 측면도 있었다고 생각하고, 이제는 정말 마지막이라는 심정으로 확실하게 뭔가의 대책을 만들겠다고 하면 그 결연한 의지에 맞게 좀 태도도 같이 바꿔줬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뭔가를 계속 우기듯이 끌고 가는 것 같은 그런 모양을 보였다는 거죠.
네. 네.
근데 그런 모습들이 오히려 더 분노를 키운 측면도 있다. 그런 면에서 정부 여당이 좀 뼈아프게 한번 좀 성찰하고 자성할 때가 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네. 176석의 거대 여당이 이 국회의원 구성 등등을 이제 단독으로 하면서 나아갔을 때 국민들이 기대했던 부분들은 아마 이 같은 역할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민주당 그래서 실망이 큰 것이고 대통령의 지지율 또한 지금 하락하고 있는 추세인데 다만 통합당의 지지율 같은 경우에는 조금 오르긴 했지만 자신들이 잘해서가 아님을 알아야 된다. 이 부분 장 소장께서 또 강조도 해주셨네요. 알겠습니다. 아무래도 민주당과 대통령 등등 지지율을 보면서 고민이 많을 것 같은데 이런 가운데 어제 21대 국회 개원식이 뒤늦게 열렸습니다. 의원들 의원 선서를 했고요. 대통령도 참석해 국회 개원 연설을 했는데 이 개원 연설 가운데 특히 강조된 부분 바로 협치와 관련된 내용이었습니다. 잠깐 듣고 오실게요.
21대 국회는 대결과 적대 정치를 청산하고 반드시 협치의 시대를 열어야 합니다. 지금과 같은 전 세계적인 위기와 격변 속에서 협치는 더욱 절실합니다. 국난 극복을 위한 초당적 협력을 바라는 국민의 염원에 부응하면서 더 나은 정치와 정책으로 경쟁해 나가기를 바람하지 않습니다.
네, 대결과 적대를 청산하고 반드시 협치의 시대를 열어야 된다. 대통령이 이렇게 강조를 했는데 혹시 화면 보시면서 조금 눈치채셨는지 모르겠습니다만 대통령이 메고 있던 어제 그 넥타이는 파랑, 분홍, 노랑, 주황이 섞인 넥타이라고 합니다. 즉 어떤 각 정당의 색깔을 그리고 상징하는 그런 넥타이로서 협치를 강조하기 위해 특별히 선택했다라고 그렇게 나중에 전해지기도 했는데 내용도 그렇고 또 보이는 모습도 그렇고 상당히 협치라는 데 방점을 찍은 것 같습니다. 장 소장께서는 어제 개원연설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말은 협치라고 하셨지만 저는 협박으로 들었습니다.
네.
기본적으로 저렇게 넥타이처럼 매시는 모습 아주 여러 가지 의미를 해석할 수 있도록 잘 하셨는데 내용은 협치가 아니었어요. 기본적으로 대결과 적대 정치를 청산하자라고 하셨는데 대결과 적대의 정치를 청산하려면요, 여당이 양보를 해야 돼요.
네.
여당이 양보하고 야당에 끊임없이 대화하고 그렇게 해서 의회를 잘 이끌어 나갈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여당의 역할입니다. 지금 개원하기 전까지의 여당의 역할에 대해서 한번 되짚어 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저는 대통령의 어제 개원연설에 대해서 좀 비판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게 협치와 협력을 17번 말씀하셨지만 어쨌든 지금까지의 여당의 모습은 협치보다는 강압적으로 끌고 가려는 모습이었다. 법사위원장 니네가 할래 우리가 할래 이런 차원을 떠나서 지금까지 구성을 보면은 안 하려면 하지 마. 그냥 우리끼리 할 수 있어. 이런 분위기가 팽배했어요. 177석이라는 여당의 그 주체할 수 없는 의석수의 힘을 계속해서 발휘하려고 노력을 했던 겁니다. 그런 것에 대한 반성부터 좀 시작했어야 한다라고 보여지고요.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부동산 문제 무조건 해결하겠습니다. 부동산으로 돈 버는 분 없게 하겠습니다. 라고 말씀하셨잖아요.
네.
이 부분도 저런 신념과 각오를 말씀하시는 게 아니라 반성부터 하셔야 돼요. 사과부터 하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뭐냐면 그동안 부동산 가격이 많이 올라가지고 청와대에 있는 참모들 돈 많이 벌었잖아요. 그거 어떻게 할 겁니까? 현실적으로 다 자기랑 같이 일하고 있는 참모들, 여당에 있는 의원들, 행정부에 있는 여러 장차관들 돈 많이 벌었잖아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말씀 안 하시고 앞으로 그러면은 돈 못 벌게 하겠다? 그런 말씀하시는 것 자체가 상당히 무책임하고 무능력해 보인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임대차 3법 강조하셨어요. 국회가 이거를 좀 처리해줘라.
네.
그래야 부동산 문제 잡을 수 있다라고 하셨는데 2017년에 임대차 그 임대사업자로 등록을 하라라고 정부에서 많이 이렇게 국민들께 홍보했잖아요. 세제 혜택 주겠다 그러고. 그래 놓고 이제 와서 임대사업자들에게 불이익을 주겠다라고 얘기를 해요. 3년 만에 정책이 바뀌었습니다. 이렇게 정책의 일관성이 없는 부분에 대해서 먼저 실패했다라고 고백하시고 반성하시고 사과하시고 그런 다음에 야당의 협력과 협치를 요청을 하셨으면 조금 더 진정성이 있어 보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자, 장 소장의 이런 말씀은 어제 그 통합당에서 문 대통령에 대한 그 연설이 있기 전에 요구했던 부분과 좀 맞닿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개원 연설에도 협치라던가 부동산 정책 입법을 강조했지만 어떤 그 수사에만 좀 머물고 있고 사과 등등이 좀 선행됐어야 되는 게 아니냐, 지금 이렇게 비판을 하셨는데 평론가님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언행일치라고 하는 측면에서 주택 하나만 갖겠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나머지 주택을 처분하지 않았다는 비판은 뭐 달게 받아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뒤늦게나마 그렇게 하겠다고도 약속하고 있는 상황인데 말씀하신 것처럼 그렇게 표현하는 것은 좀 적절치는 않았던 것 같아요. 예를 들면은 통합당 의원들이 다주택자가 더 많잖아요. 통합당 의원들 돈 많이 벌었겠네요. 그러니까 그거는 별로 적절한 비유는 아닌 것 같아요.
통합당은
제가 볼 때는. 그러니까 그리고 또 시세 차익을 얻은 것도 아니고 지금 뭐 부동산 가격이 전체적으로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 뭐 청와대 관계자만 <laughs> 이익을 봤다고 보기도 좀 어려운 측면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비유 차원에서는 좀 적절하지 않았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임대차 3법 말씀하셨는데요. 임대사업자하고 임대차 3법은 좀 다릅니다. 그러니까 임대사업자 등록은 임대차 3법의 내용이 들어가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럼 별개 사안인데 같이 지금 묶어서 얘기해 주셨는데요. 임대차 3법 내용은 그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계속 임대료를 인상하거나 계약갱신을 할 때 과거에는 1년마다 계약갱신을 했었어야 했습니다. 그 2년으로 지금 늘렸거든요. 근데 2년으로 늘렸는데 역시 임차인 입장에서는 임대인보다 훨씬 지위가 떨어지는 게 사실이에요. 임대인이 나가라 그러면 2년 만에라도 나가야 됩니다. 전세금 이만큼 올려받으려고 하는데 임차인은 저항할 방법이 없어요. 저도 굉장히 많이 이사를 다녔거든요. 정말 전세 서름들을 많이 겪었는데 2년마다 한 번씩 아니 이거 해주십시오, 저거 해주십시오. 나 지금 5천만 원 올려받아야 되겠는데 1억 원 올려받아야 되겠는데 이렇게 얘기하면은 임차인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그럼 이게 정말 온당한 겁니까? 그러니까 임대인이 저항할 수, 대등하게 뭔가 계약할 수 있도록 만들어줘야, 그래야 임차인이 뭔가를 저항할 수 있고 대등하게 뭔가 관계를, 임대인하고의 관계를 만들어줘야, 그래야 주거 안정성이 보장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런 내용들을 포함하고 있는 게 임대차 3법이고요. 근데 그러니까 뭐 임대사업자 등록하고는 좀 별개고, 오히려 임대사업자 등록 같은 경우에는 임차인들의 권리를 좀 보장한다고 하는 차원은 담겨 있어요. 예를 들어서 장기 임대를 좀 할 수 있도록 권장하기 위해서 만든 건데, 그러다 보니까 임대사업자들이 오히려 거꾸로 그걸 이용해서 장기적으로 투기를 하는 현상들이 발생했기 때문에 그걸 이제 혜택을 줄이는 방법으로 지금 가고 있는 거니까 그거하고는 좀 별개로 우리가 좀 생각했으면 좋겠고요.
네.
우리 사회에서 집 없는 분들이 한 50% 됩니다.
네.
아직도. 그분들의 권리를 좀 신장시켜 줄 수 있는 방법으로 우리가 고민을 해야 된다고 하는 그 명제에 대해서는 그게 필요가 없다고 얘기하는 것에 대해서는 좀 동의가 저는 어렵습니다.
평론가님, 그 뜻은 충분히 전달이 됐을 것 같습니다. 짧게 이 협치를 강조한 부분에 대한 평가를 좀 부탁을 드릴게요.
글쎄요, 과거의 어떤 대통령과 여당의 관계를 비춰봤을 때, 뭐 지금도 아마 통합당이나 야권에서는 그렇게 볼 거예요.
네.
대통령이 그렇게 의지를 갖고 있기 때문에 여당이 저런 식으로 움직이는 거야 라고 생각하겠죠. 또 그런 측면을 완전히 아니라고 말하기도 좀 어려울 거라고도 생각이 됩니다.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3차 추경 빨리 좀 통과시켜 주십시오라고 얘기하니까 여당에서 빨리 처리해야 되겠다. 그렇게 해서 일방적으로 처리했다. 이게 그 대통령이 이른바 지시를 내렸다고 하는 맥락으로 이해할 여지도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지금 이제 여당이 움직이는 걸 보면요, 대통령이 그렇게 지시를 한다고 여당이 그냥 무조건 거기에 따르는 모양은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코로나19 사태 극복이 좀 필요한 건 사실이고요. 굉장히 빨리 추경을 처리해야 되는 것도 사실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절박감들을 공유하고 있다고 하는 측면을 우리가 좀 바라봐야 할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원구성하는 데 있어서 사실 정치는 상대적인 거잖아요. 여당이 너무 막무가내로 한쪽으로 밀어붙인다 이렇게 비판을 야권에서는 저는 할 수 있다고 보는데요. 정반대의 시각으로 보면 우리 거 안 들어주면 우리는 아무것도 안 할 거야. 당신들이 다 마음대로 해. 이런 태도는 또 온당하지 않다고 생각해요. 법사위에 안 주면 당신들이 다 가져가. 그리고 대신에 당신들이 다 책임져. 우리는 책임 추궁만 할래. 라고 말하는 것도 그것도 무책임하게 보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서로 상대적인 관점에서 좀 바라봐야 할 필요가 있고 그런 차원에서 조금 더 한 걸음씩 앞으로 다가갈 수 있는 지점들을 찾아나가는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그게 또 정치가 해야 될 역할 아니겠습니까? 근데 지금 7월 임시국회 개원하기로 했잖아요. 지금 개원식도 열었고요. 그리고 뭐 대정부 질문도 하고 교섭단체 연설도 하고 할 거잖아요.
네.
전 그게 서로 간에 한 걸음씩 다가간 모양이라고 생각해요. 그냥 무조건 안 하겠다가 아니라 싸울 때 싸우더라도 함께 할 건 또 하는 그런 모양을 좀 보여주는 방법으로 좀 나가는 것, 이게 바로 협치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통합당도 협치를 하고 있는 거라고 생각해요.
네, 자, 이와 같은 여야 간 입장차가 있는데 소장님, 제가 요거까지만 전해드리고 난 뒤 시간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문 대통령은 개원연설이 끝나고 난 뒤 또 여야 지도부들과 환담회를 갖고 좀 이렇게 좋은 분위기에서 좀 마무리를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하지만 이 같은 환담회가 끝나고 난 뒤 개원연설에 대한 여야의 평가가 엇갈렸는데 민주당은 신속한 입법 추진으로 이어가겠다. 통합당은 대통령의 사과를 기다렸지만 한마디도 없었다. 정의당 성범죄가 잇따르는데 여성의 삶에 대해서 언급이 안 돼 유감이다라고 그렇게 밝히기도 했습니다. 앞으로 이 부분 아마 국회에서도 계속해서 어느 부분에 방점을 찍고 운영을 해 나갈지 우리가 아마 좀 짚어볼 수 있는 그런 내용인 것도 같습니다. 방금 저희가 여야 간 협치에 대해서 계속해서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는데 문재인 대통령이 강조한 협치, 이제 여야 국회 모두에게 숙제로 남았습니다. 그렇다면 소장님, 협치를 위해 무엇이 가장 필요하다고 보십니까?
네. 여당의 양보입니다. 아까 우리 평론가님께서 말씀하셨죠. 협치는 상대적인 관점이다. 서로 한 걸음씩 다가가야 된다. 여당이 한 걸음 더 많이 다가와야 합니다. 왜냐하면 가진 게 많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당이 양보를 해야 국회가 협치를 할 수가 있다라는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임대사업자와 관련해서 임대차 3법과 임대차 사업자 이게 별개 문제라고 하셨는데 결국에는 임대차 3법 같은 경우에 표준 임대료 도입, 임대차 분쟁조정위원회, 전월세 신고제, 상한제, 청구권제 이런 것들이 다 임대사업자랑 관계가 있는 거지 왜 이거를 별개라고 말씀하시는지 솔직히 좀 이해가 가지 않고요. 그 다음에 부동산으로 돈을 벌지 못하도록 하겠다는 거에 대해서 아직 청와대에 있는 분들이나 행정부에 있는 분들이 시세 차익을 얻지 못했다, 아니면 아직 시현 이익이 없다고 말씀하셨는데 청와대의 상징인 노영민 비서실장 10억 이상 시세 차익 얻었습니다. 그걸로 말씀드릴게요.